사도행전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약속을 이루어 가셨는가라는 부분을 기억하고, 그리고 약속을 가진 자들이 어떻게 하루하루를 살아가야 될지를 분명하게 우리는 알게 됩니다. 따라서 사도행전 십삼 장 말씀을 우리가 다시금 이 년 전에 사도행전을 처음부터 시작했던 그 연수가 있었는데, 제가 기록을 보니까 우리가 십삼 장부터 이제 다시 시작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십삼 장 일 절이 바로 바울과 바나바가 하나님께서 구별해서 세워주셔서 이제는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를 다시 시작하는데, 예루살렘을 뛰어넘어 이제 이방의 세계까지 땅끝까지 이르는 증인된 삶을 펼쳐가도록 하나님께서는 허락하셨다. 그 역사를 우리는 사도행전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씩 하나씩 다시금 되새기고 함께 묵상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아, 그래서 설교 말씀은 본문 설교라는 부분을 우리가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자, 본문 말씀 몇 절에서 몇 절까지 본문에 어떤 내용이 담겨져 있는지, 그리고 본문 속에서 우리에게 어떤 말씀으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지, 그래서 여러분들 잘 들여다보게, 어, 다 듣고 잘 어, 기억하시면 사도행전의 역사를 성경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고 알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 점을 잘 유념하셔서 끝까지 집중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자, 오늘 사도행전 십삼 장에서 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는 주제는 뭐냐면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 할렐루야. 아, 한번 따라서 한번 보세요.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 자, 우리 사람의 약속은 간혹 가다가 지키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자기네 형편과 환경에 따라서 약속을 지키지 못하는 부분들이 종종 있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반드시 이루어주시는 그 역사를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사람과의 약속보다는 더 하나님께서 나에게 약속하신 것에 집중하고, 그 집중한 것에서 믿음으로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참으로 중요하다, 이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일방적인 약속이 있고 또 한 가지 약속은 서로 상호간의 약속을 지는 두 가지의 약속이 있습니다.
그래서 구원에 대한 약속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일방적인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방법이 우선시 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고요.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리고 복을 누리게 하시고 그리고 행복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또 한 번의 약속을 주시는데, 그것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냐에 따라서 그 복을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누릴 수 있는 부분이고, 그리고 누리지 못하고 시간이 점점 점점 어떻게 delay 된다고 하죠? 늦춰주는 그 시간이 있다는 거예요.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복을 누리기를 원하셔요. 그런데 한 가지, 준비가 되지 않으면 시간이 자꾸 자꾸 어떻게 해요? 미뤄지게 되는 거예요. 미뤄지게. 그래서 하나님은 복을 주셔서 우리의 행위가 불, 불경경해서 그 복을 취소한 것이 아니에요. 어떻게? 참된 복을 알고 그 복을 반드시 누려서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내 인생은 행복이요, 내 이웃들에게는 하나님의 복을 전하는 그 나눔의 행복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작정하신 것입니다. 아유, 하나님 나에게 복 주신다고 했는데 왜 이렇게 안 주시죠? 그것은 내 자신을 가만히 들어보면 이것은 일방적인 하나님의 약속이 아니라 내가 그 약속을 누릴 수 있는 믿음의 수준, 환경의 순종적 삶이 필요하다. 그것이 준비되지 않으면 어떻게? 자꾸 자꾸 어떻게 늦어지게, 늦춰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상생활 가운데에 하나님을 우리가 아바아버지라 부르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아버지, 영적인 아버지가 영적인 우리의 삶을 주관하고 영적인 삶의 축복을 주시기를 약속하셨단 말이에요. 근데 왜 이 복을 누리지 못했을까? 다시 반복적이지만 준비가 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린아이가, 어린아이에게 돈을 줄 수 없어요. 우리 실내로 우리가 엘리미가 너무나 이쁘고, 그러죠? 너무너무 사랑스러워요. 부모는 다 주고 싶어해요. 그러나 지금 입다만한 삼겹살을, 삼겹살을 구워가지고 준들 먹을 수 있어요? 못 먹어요. 다시 말씀드려서 어린아이가 그리고 우리의 성도의 수준이 아직까지도 하나님께서는 주실 복을 준비했는데 받을 준비가 안 되면은 받을 때까지, 받을 준비가 될 때까지 하나님께서는 늦춰준다는 거예요. 기회를 만들고, 그리고 그 느려지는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훈련의 과정을 통해서 받도록 누릴 수 있는 실력을 향상시킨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복을 주셨다는 거예요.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을 주셨는데 하나님께서 참아주시고 하나님께서 인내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주고 싶은 안달이 되었지만 아직 아들이 준비되지 않는 모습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도 알게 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자, 그 부분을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서론적으로 바울의 새로운 사역지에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시작되어지고 있습니다. 즉, 사도 바울은 바나바와 함께 일 차 선교 여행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여러 도시들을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오늘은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바울이 비시디아 안디옥이라는 새로운 지역에서 유대인 회당에서 말씀을 전하고 설교하는 그 부분으로 시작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복음을 전하기 전 먼저 이스라엘의 역사를 되새겨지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민족을 인도해 주셨는지를 조목조목 먼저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단 한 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메시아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사도 바울은 이스라엘의 역사를 되새기면서 그들의 역사를 통하여 두 번째 왕, 첫째는 사울왕을 주셨고, 그러나 그때에 구원의 약속을 하시지 아니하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종, 곧 다윗이 이스라엘 왕으로 세웠을 때에 하나님께서 다윗 왕, 다윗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역사를 보내주시겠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약속하셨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다시 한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것을 그대로 지켜주셨다. 이것을 깨닫게 해주시는 말씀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따라서 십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을 보면은 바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번 봅니다. 십육 절 십칠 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바울이 일어나 손짓하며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과 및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들어라. 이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 우리 조상들을 택하시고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된 그 백성을 높여 큰 권능으로 인도하여 내사.
아멘. 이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구속의 역사를 어떻게 시작됐는가, 그리고 어떻게 진행되어졌는가 라는 부분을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 구속의 선택의, 구속의 흐름의 중요한 포인트는 뭘까요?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는 먼저 선택해 주셨다. 그래서 그 선택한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구속의 역사를 시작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다시 말씀드려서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 안에 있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고난의 땅에서 하나님의 손길로 인도받은 자임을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달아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높은 팔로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의 약속을 위하여 일하시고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깨닫고, 우리의 구원의 모든 주권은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손을 붙잡을 수 있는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할렐루야. 내가 구원받을 만한 행위는 다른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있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있을 때에 우리는 구원의 역사를 경험하며 끝까지 하나님의 부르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광야에서의 하나님의 인내와 가나안 땅을 정복하시는 그 역사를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십팔 절 십구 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광야에서 약 사십 년간 그들의 소행을 참으시고 가나안 땅 일곱 족속을 멸하사 그 땅을 기업으로 주기까지 약 사백오십 년간이라. 아멘. 자, 여기는 누가 참으셨어요? 여호와 하나님이 참아주셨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살아가지만 못 먹으면 배고프면 배고프대로 원망하고, 더우면 더운 대로 원망하고, 이런 게 살아가는 것이 우리 연약한 모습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해서 징계하지 아니하시고 참아주셨다.
참아주셔서 마침내 가나안 땅을 정복해 주셨다는 것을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이 기간이 몇 년이요? 사백오십 년이라는 것이에요. 사백오십 년. 이 사백오십 년의 시간은 결코 짧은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역사와 마음은 어떻게 오래 참아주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것, 그리고 우리가 구원받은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참아주셨기 때문에 가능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해해 주시고 우리를 용서해 주셨기 때문에 가능했다는 것을 우리는 잘 깨닫고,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참아주시고 인도하시는 분이라는 걸 우리는 잘 기억하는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무엇이라고요? 우리를 참아주시고 그리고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실패한 것처럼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이 있을지라도 우리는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뭘 붙잡고 살아요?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살아간다. 왜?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살아가야 할 근거와 믿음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사사시대와 왕정시대의 구분을 또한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십 절, 이십이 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 후에 선지자 사무엘 때까지 사사를 주셨으니 그 후에 그들이 왕을 구하거늘 하나님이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사십 년 동안 주셨다가. 자, 같습니다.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아멘. 왕정시대 그리고 하나님이 대신 세우신 그 믿음의 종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약속을 실천해 주시겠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셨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대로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후손을 통하여서 메시아가 오실 거라는 약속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고, 그리고 그 약속을 붙잡고 기다리는 자들에게는 메시아를 만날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그들을 통하여 진정한 하나님을 경배해 나갈 수 있는 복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복을 주셨다라는 것을 성경의 역사를 통하여 우리는 알게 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은 때로는 우리의 선택도 사용하시지만 결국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고 우리의 실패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반드시 이루어 주시는 그 역사를 약속하셨고 행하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려서 우리의 인생이 실패한 것처럼 살아가고 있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아직도 약속을 취소하지 않고 그 약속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끌어 가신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하게 깨닫고, 여러분의 형편이 어떠한 편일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약속을 이뤄주시는 하나님을 분명하게 믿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십삼 절의 말씀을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결론적인 메시지를 정리하겠습니다. 이십삼 절 우리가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아멘. 우리의 역사적 사건은 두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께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주셨고, 또 한 인생은 구원받을 만한 우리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역사로 어떻게 하나님께서는 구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을 기원전, 기원후로 하나님께서 작정하시고 만들어주신 그 역사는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기 이전에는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을 붙잡고 살아가는 자들 안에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참아주시고 하나님께서 끝까지 그들을 구원의 역사를 위하여 일하셨다는 것을 분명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깨닫게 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약속받은 자들이 그 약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사명과 하나님의 비전들이 무엇이 있느냐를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알아가는 복된 인생이 준비되어 있음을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을 영접하며 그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가장 중요한 믿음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우리의 실패적 삶, 우리의 고난의 삶, 이 모든 것 안에서 우리의 영혼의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분명하게 믿고 내 안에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미래적 인생은 예수와 동행하고 예수의 삶을 따라가는 역사 가운데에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그 약속, 성령 사도행전 일 장을 통하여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그 성령을 통하여 우리의 인생이 새롭게 새롭게 점진적으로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나갈 수 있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게 하는 것입니다. 자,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의 제목은 뭐예요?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시다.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 그래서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은 어떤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셨는가? 한 가지, 신실하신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다가와 주셨다는 것입니다. 신실하신, 신실하신. 그래서 우리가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기뻐하고 신실하신 하나님을 내가 함께 동행할 수 있는 인생의 주인공이 되어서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잊지 않도록 우리는 분명하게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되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그 거룩한 계획을 통하여서 때로는 우리는 인내의 시간이 필요하고 준비될 시간이 필요하고 그리고 훈련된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는 잘 깨달았어요. 하나님께서 일을 하시기 위해서 우리가 준비된 모습으로 하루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낯선 검을 주셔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질의 복을 주시고 우리에게 권력을 주시고 우리에게 인생을 나눌 수 있는 가정을 주시고 하나님께 주신 영적인 축복을 하나님께서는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가도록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역사해 준 줄 믿습니다. 따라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런 마음을 다시 한번 결론적으로 우리가 결단하고 생각하면서 한 주간을 살아가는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구속사 안에서는 내가 항상 믿음 안에 있어야겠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인식하고 깨닫고, 두 번째로는 다윗처럼 하나님께서 합당한, 곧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내 성도의 삶을 살아가야겠다. 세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내 삶의 목적을 하나씩 하나씩 점검해 보면서 살아가는. 그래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리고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에 두고서 목적성을 가지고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삶의 모든 것들을 채워주시고 만들어주신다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기억하고 행복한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